그리스도의 삼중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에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구약에 예언했던 그리스도, 즉 메시아이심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적을 표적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와서 예수님께 표적을 좀 보여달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표적을 보여주시지 않고 도리어 이렇게 표적을 구한 사람들을 향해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부르시면서 꾸짖으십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예수님께서 표적을 구하는 이들에게 이렇게 화를 내신 이유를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세 부분으로 나눠서 말씀을 전할 텐데, 첫 번째 예수님의 사역, 두 번째 이 세대의 반응, 세 번째 제자들의 반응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사역, 두 번째 이 세대의 반응, 세 번째 제자들의 반응입니다. 먼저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그리스도로서 하신 사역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선지자의 사역, 두 번째는 제사장의 사역, 세 번째는 왕의 사역입니다. 먼저 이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선지자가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죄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의 이 무지로부터 해방되고 구원받기 위해서 선지자가 필요합니다. 인간은 죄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그래서 죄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도 그것이 죄인 줄을 모릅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면 비로소 우리는 죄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최고의 선지자이십니다. 오늘 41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요나는 구약의 선지자를 대표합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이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가서 회개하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함으로 구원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선지자이셨을 뿐 아니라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전하셨던 그 말씀뿐 아니라 예수님의 삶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행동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이 구체화되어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을 먹이시고 사람들이 멸시하고 거부하던 병자들을 만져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눈에 보이는 말씀이었습니다. 둘째로, 제사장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중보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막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바로 죄입니다. 제사장은 성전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 백성들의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완전하게 해결하신 최고의 제사장이십니다. 구약시대의 죄사함을 위해서 죄사함 받기 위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성전과 제사장과 제물이 필요했습니다. 근데 마태복음 12장 6절에서 예수님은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히브리서 4장 14절 보시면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스스로 성전이자 대제사장이실 뿐 아니라 스스로 우리를 위한 제물이 되셨습니다. 에베소서 5장 2절, 히브리서 9장 26절을 보면 이 내용이 나옵니다. 먼저 요한 1서 2장 2절 말씀 보시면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나아가 우리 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는 힘들 때마다 이 제사장이신 주님께로 나아가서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로, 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치하는 사람입니다. 인간들은 자기도 모르게 죄의 지배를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고 싶어도 선을 행할 수가 없는 이유는 죄가 우리를 다스리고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때에 우리는 이 죄의 지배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이 죄의 지배로부터 벗어나게 하시는 최고의 왕이셨습니다. 오늘 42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 왕의 아들 솔로몬은 다윗 왕의 통치를 완성하는 상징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역대하 9장을 보시면 솔로몬 왕이 가장 왕성할 때에 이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옵니다. 스바 여왕은 이 솔로몬의 지혜의 말을 듣고 나서 크게 감명을 받고 이 나라 백성들이 참 복되도다 라고 축복을 합니다. 누가 통치하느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선한 왕이 통치하면 그 나라 백성들이 복을 받습니다. 하지만 악한 왕이 통치를 하면 그 나라 백성들이 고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죄와 악의 통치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고통 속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실 때 비로소 우리는 죄의 지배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와 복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즉 메시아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참 선지자시고 참 제사장이시며 참 왕이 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교리적으로 이 그리스도의 세 가지 사역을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라고 부릅니다. 세 가지 직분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선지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예수님은 또 우리의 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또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가 죄의 지배에서 벗어나 참 자유를 얻게 하십니다. 두 번째로 이 세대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산에 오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심으로 예수님이 진정한 선지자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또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죄사함을 선포하심으로 예수님이 진정한 제사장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성령의 도움으로 귀신 들린 자를 자유케 하심으로 예수님이 진정한 왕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바리새인들은 이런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 예수님의 이 능력이 마귀로부터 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의 말에 담긴 악한 태도를 꾸짖으십니다. 근데 이때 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표적을 보여달라라고 말을 합니다. 38절입니다. 그때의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놀랍게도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향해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부르십니다. 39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언뜻 보면 예수님이 왜 이렇게 이 사람들에게 강하게 말씀하시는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태도를 잘 살펴보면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 세대의 반응을 대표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선생님이라는 뜻을 가진 랍비라고 불렀습니다. 보통 사람을 이렇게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나쁜 표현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결코 평범한 선생님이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리스도 메시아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인정하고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선생님이 아니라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른 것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의 표현이었습니다. 이들은 마음으로부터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또 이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그동안 행하셨던 기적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그동안 행하셨던 기적만으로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는 충분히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태도는 내가 아직도 못 믿겠으니 어디 한번 당신의 능력 좀 보여줘 봐라, 이런 태도였습니다. 즉 이들은 마치 광야에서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능력을 시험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우리가 보여야 할 합당한 반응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 말씀 앞에서 고개를 푹 숙이면서 주여 죄인입니다. 살려주십시오 라고 반응해야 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깨달았을 때 뭐라고 말을 합니까? 누가복음 5장 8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또 훗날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선포했을 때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사도행전 2장 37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주여 제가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십시오. 내가 어찌할꼬, 내가 어찌할꼬 라는 반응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보여야 할 합당한 반응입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신 말씀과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리스도라는 것이 아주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이 마귀로부터 나온 것이라고 모함을 합니다. 그리고 그 불신을 드러내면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심판 때에 요나 선지자가 선포했던 말씀을 듣고 회개했던 니느웨 사람들이 이들을 정죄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심판 때가 되면 솔로몬의 왕의 말을 들으려고 왔던 이 남방 여왕도 이들을 정죄할 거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니느웨 사람들과 이 남방 여왕은 모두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는 회개하며 기쁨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언약 백성들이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강력하게 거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씀하셨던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이런 악하고 음란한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이 선포되는 말씀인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지적하실 때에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아, 하나님이 내가 죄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는 마음으로 가슴을 치며 회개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니 오늘 목사님이 또 왜 저런 얘기를 하시는 걸까? 이거 나를 두고 하는 얘기야? 라는 생각을 혹시 하고 계십니까?
죄송하지만 저는 사람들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능력이 아직 없습니다. 저는 그저 성경의 본문을 열심히 연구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잘 전달하려고 노력할 뿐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설교자는 그저 도구요 통로에 불과합니다. 만약 설교를 들으실 때에 마음에 찔림이 있으시다면 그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회개하고 돌이키셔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영혼이 다시 살아나고 회복될 수 있습니다. 설교를 들으실 때에는 야, 저 목사가 무슨 의도로 저런 말을 할까 이런 생각 하실 필요 없습니다. 물론 어떤 설교가 성경적으로 또 신학적으로 올바른 것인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열심히 성경 공부도 하고 또 교회사도 배우고 교리도 이렇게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목사의 설교들이라고 다 바른 설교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진리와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실력, 영적인 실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이 선포되는 말씀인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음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43절부터 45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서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왜 예수님이 갑자기 이런 귀신 얘기를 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으면 말씀을 아예 듣지 않는 것보다 더 상황이 안 좋아질 수 있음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들보다 더 악하게 행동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사실 더 아름답고 거룩한 모습이 나타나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간혹 보면 교회에 오래 다닌 분들이 더 무례하고 더 고약한 모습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분들이 악하고 음란한 이 세대의 태도로 말씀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교회에서 설교를 들을 때 마음으로 듣지 않고 이 귀로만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서 귀로만 말씀을 받아도 잠깐은 귀신이 떠나갑니다. 그런데 마음에 이 말씀이 마음에 깊이 뿌리 내리질 않으면 곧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떠났던 귀신이 다시 돌아와서 그 마음이 이전보다 더 고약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곧 이어지는 마태복음 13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받는 마음의 밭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냥 교회 나와서 아, 예배 드렸지 하는 것만으로 만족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어떻게 보면 대충대충 예배 드리는 것은 우리의 영혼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4장 보시면 가나안은 예배드린 후에 동생 아벨을 죽이게 됩니다. 또 사무엘상 1장 보시면 이 브닌나라는 여자는 예배드린 후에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를 더 지독하게 괴롭힙니다. 진정한 마음으로 예배드리지 못하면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아주 고약한 바리새인들로 변해갈 수 있습니다. 예배를 온전히 드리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예배를 안 드리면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할 때에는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하시면 진실된 마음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진실된 마음으로 회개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마음을 허락해 주십니다. 세 번째, 제자들의 반응입니다. 46절부터 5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향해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여기서 왜 예수님이 갑자기 제자들이 예수님의 가족이라는 내용을 말씀하실까요? 이 제자들은 이 세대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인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이야말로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이 진정한 예수님의 가족입니다. 예수님의 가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온전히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가족이 된 이 제자들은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셨던 세 가지 사역을 똑같이 하게 됩니다. 우선 제자들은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선지자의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사람들은 우리의 거룩한 삶을 보면서 자신들의 죄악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제자들은 제사장의 사명도 감당하게 됩니다. 제사장의 사명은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을 연결시켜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우리의 사랑과 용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보게 됩니다. 또 우리의 섬김과 희생을 통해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과 희생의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셋째로 제자들은 왕의 사명도 감당하게 됩니다. 왕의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을 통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말씀에 순종하면 그곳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우리의 순종은 죄와 악이 지배하던 곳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변하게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는 왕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신 목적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이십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거부함으로 예수님으로부터 무서운 질책을 듣게 됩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기꺼이 예수님을 믿고 따름으로 예수님의 가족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이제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악하고 음란한 이 세대가 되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을 따름으로 예수님의 가족으로 살아갈 것인가? 믿음의 선택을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